내가 원하는 사람의 구덩이 돌아온다. 꼭 필요한 사람이 나한테 다가오는 걸로 보여져요. 인간관계가 좋아진다. 안녕하세요. 밀양 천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네.
우리 말띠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과 상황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음, 말띠분들은 어, 결혼을 하셨다라고 하면 자녀분들 때문에 조금 많이 아리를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어, 집안에 이제 형제 중에서 뭐 나보다 동생이라든가 남동생, 여동생, 어, 또 아니면 이제 선후배 관계에서 나보다 윗사람보다는 아랫사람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조금 많이 힘들 거라고 봅니다.
아, 그럼 사람 관계로 인해서 조금 힘듦을 많이 겪으면서 살아오신 분들이 많나 봐요.
네, 주변에 사람도 많았을 뿐더러, 어, 또 이제 따르는 사람도 많고, 이 말띠분들이 사람을 좀 많이 좋아해요.
음, 음,
좋아하다가 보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뭐 정을 주면 그 정 때문에 또 힘이 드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그래서 인간관계 때문에 좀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라고 봅니다.
음. 앞으로 우리 살아갈 날들이 많은 말띠분들은 하반기에 어떤 것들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일단 뭐 건강이나 금전도 다 중요하지만 말띠분들은 올 하반기에 사람이 변화가 많이 들어와요. 변화, 변동.
오, 사람에 대한 변화 변동.
음. 음, 그래서 어, 혼자 계시는 분들, 아직 이제 어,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결혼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선남선녀로 본인이 이제 원하는 이제 어, 친구나 애인을 만날 수도 있고, 그 관계가 이제 잘 유지돼서 결혼까지도 가실 수 있겠죠.
네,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내 배필이나 짝을 못 만났다라고 하면 내 반쪽을 만나는 형국으로 보여지고요. 또 이제 직장이나 어, 아니면 사회생활에서 어, 직원을 구한다.
음,
아니면은 또 내 대인관계에서 사람이 필요하다. 내가 원하는 사람의 구덩이 돌아온다. 라고 보시면 꼭 필요한 사람이 나한테 다가오는 걸로 보여져요. 어, 그래서 이제 인간관계가 좋아진다.
음. 그 인간관계가 좀 힘들었던 것들을 좀 보상을 받는다라는 의미가 될까요?
그렇죠. 올 하반기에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었던 부분이 인간관계가 좋아진다.
음, 음,
아니면 또 내가 꼭 만나고 싶고 우연찮게라도 만날 수가 있어요.
음.
아니면 내가 어, 헤어진 연인을 너무 기다리고 있다. 그 사람하고의 다시 재회를 기다린다 라고 하면 그 재회에 대한 희망도 될 수가 있겠죠.
네.
이 공수가 누구나한테 포함은 아니지만 말띠 분들한테는 관련이 좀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나도 누군가한테는 중요한 사람이 돼야 되고 소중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내 자신한테 좋은 사람과 소중한 사람이 생기길 바란다라고 하면 말띠분들은 올 하반기에 반드시 인간관계가 회복된다. 음.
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 부러워요.
<laughs> 피디님도 우리 음, 꼭 좋으신 분 만나시길 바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말띠분들 이렇게 좋은 사람이 들어올 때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인간관계가 너무 좋아진다. 좋은 끝에 좋은 일들만 있으면 좋겠죠.
맞습니다.
근데 사람 때문에 힘이 들어요. 근데 사람이 변화가 돼.
음?
그러면 사람 때문에 힘이 들고 상처가 됐는데 내가 또 그 상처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게 아물지가 않겠죠. 그래서 똑같은 상처가 반복되지 않도록 너무 처음부터 활짝 열지 마시고, 그렇다고 의심하라는 거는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 의심하라는 건 아니지만 좋은 기회에 좋은 법과 사람은 꼭 확실하게 악수를 하고 포옹을 해야 되지만 포옹하기 전에 어, 느낌을 한번 보세요. 정말 나한테 오는 귀인인지 아니면 어, 내가 조금 어, 전초에 밟았던 조심해야 될 인간관계인지를 조금 두 번, 세 번 생각하다가 보면 어, 여기서 포인트, 그냥 느껴보고 살펴보자.
와. 근데 진짜 선생님은 정말 이런 운의 흐름, 그 다음에 이 하반기 운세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그 안에서 그냥 정말 공부하는 것처럼 강의하는 것처럼 이제 지혜로운 말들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음.
어, 강의하고 싶습니다.
<laughs> 우리 말띠분들 진짜 하반기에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꼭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우리 말띠분들에게 하반기 메시지 전달할 부분이 따로 있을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말띠분들, 가슴에 사랑이 많아서 그렇죠. 정도 많고 또 근데 어, 세상에 이 모든 사람을 내 안에 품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 어, 우리 어, 기도하는 제자들도 어렵죠. 예, 일반 사람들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 너무 무겁게 가지 마시고 가볍게 어, 편안하게 가신다라고 하면 귀한 인연법에 내가 꼭 바라고 어, 어울려서 갈 수 있고 꼭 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나를 꼭 안아줄 수 있는, 음, 꼭 사랑만은 아니에요. 어, 사랑도 될 수 있지만 사업적으로, 금전적으로 또, 이 사회생활에 반드시 친구벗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좋은 귀인을 만나셔서 올 하반기 어, 편안하고 든든하게 손잡고 어우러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